봐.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쉴드 15지네.
아니, 헬퍼 형들 왜 다시 함께? 아, 고소당한 거 아니었어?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농락당하기 좋은 조합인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질러버리기. 뱀꼬치. 아, 이 투표라서 괜찮네. 내가 계속 루시안 압박 줄 때마다 내려가 줄게.
신이여, 저들을 지켜라.
너가 한번 따줘야지.
4억 4714만 5675님 별풍선 2개 감사합니다.
사엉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 새끼 더럽게 이거 또 저기 위에서 대기빵 하면 빡인데. 돌아가야 되나 이거? 더러운 친구들이 많아 저기 상거리 대기빵 하는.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아, 뭐야 이거. 나 간다 이거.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오케이. 레이스리시 같지? 아이고 그냥 2렙 때문에 이길만 것 같은데. 아 씨발 뭔 딜이야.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라.
왜 이렇게 세 카시? 미니언이 안 때려. 아 때려 미니언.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아 존나 아프다. 뭔 딜이지 진짜? 아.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laughs> 개빠른 게 <laughs> 데리고 왔어 열로. 하이요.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laughs> 거의 LTE급 갱이었다, LTE. 네, 산재 직송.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아, 뭐야 이거.
와, 동빈이 형 람머스 사기예요.
것이다.
제발 실수만 먹자. 됐어. 대포 탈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미드. 야, 여기도 있다, 자크.
아니, 사기라니까요.
아, 도란링 너무 비싸게 만들어놨어.
네.
데마시아의 영원히.
아, 대포.
피가 안 난다, 이거. 아, 지금 람머스 메타 온다, 이제. 동빈이 형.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어, 잡았는데 top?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원석아, 너한테 들을 소리 아니야. 자크 아래로 갔지?
자크, 자크 집 갈 것 같은데 거의.
아, 집 갔다가 와드 써야겠다.
미드 노스펠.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아이, 내 피봐. 나 그냥 top 밀고 가게.
노스펠 라인
아이, 피봐, 원석아. 잠깐만.
신이 있는
탑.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저들을 지켜라.
제발, 하느님! 나이스, 먹었다. 아, 이거 topline 이거 병신을 만들어놨네.
오. 동빈이 형 람머스 사기예요.
아, 람머스 너나 하지 말니.
형 노선마예요?
람머스 얘기해.
노선마예요. 큐선마임?
그거 이제 야. Q선마 아니야 이제? 이제 Q선마일걸?
큐선마?
도전이란
아, 이거 한번 와. 씨발, 괜히 나댔다가
그런다.
잠깐만가?
죽을 뻔했네.
원래 WE 번갈아 가면서 치는데 QE 번갈아 가면서 치면 될 것 같은데? 그죠?
그러니까 뭐지, 도발 걸면 옆으로 돌아가서 10초마다 돌아가는 거잖아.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왜요?
도발
수호할지어다.
아, 나 이거
지금 예를 들면 빗금이야 찔끔.
저 W 키면 이속이 너무 느린데요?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아니 그게 왜 그래?
기어다녀요 그냥.
어? 바뀌어서 그렇다고.
방어력과 마법 정력을 50% 증가해요.
왜, topline.
QE 번갈아 가면서 찍어.
PS 너무 못 먹었다.
어?
적을 쓰러뜨려라.
W 옆으로 하면서 이제 안 찍어. 알았어? 알았냐고.
네.
대답을 해, 대답을.
대답했어요. 알았다고.
아, 잠깐만. 아이, 세상에.
대답이 안 대답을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오.
야, 이거 top dive인데. Top dive 치면 인생 끝인데.
나 마나 없어.
다음 웨이브. 진짜 인생 끝인데.
마나 어딨어?
아, 제발. 이거 진짜 인생 끝인데. 이거 안 보이냐, 웨이브?
안 갈게, 안 갈게.
와, 엄청 좋아.
이번에 바뀌거든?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이거 진짜 인생 끝인데, 원서가.
아니, 허리와 미드를.
나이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반중? 싸워도 돼. 길게 싸. 야, 이 조심해, 근데. 원콤 나면 안 돼, 원콤 나면 안 돼. 이기냐? 이길 것 같은데? 뭐, 힐 개사기. 지냐? 지는 것 같은데? 아하, 나이스.
이게
다 먹기!
어, 뭐야, 아,
내 거다.
아!
내 거다.
아니야.
내 거다.
아,
와, 미쳤는데 이거 진짜 아니다. 아니, 다 먹어, 진짜.
아, 스펠 다 뺐어. 미드 가줄게, 한번. 야, 이거 집 갔다 top 뛰어면 다 잡는다.
신인 저들을 지켜라.
아, 나
아, 핵드는 좀 오바였나? 핵드 갈만하냐? 근데 딱 가면은, 아, 이거 불클감.
데마시아여,
불클이 더 세겠다. 우선 미드 밀고 top 가자.
아, 진짜 11분 기다렸는데 못 잡았어.
미드 풀 썼어, 형? 다 썼어, 다
형제 자매여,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썼어, 썼어. 마지막에 썼어, 너. 풀평하려고.
너무 많이.
이, 근데,
이거 top 얘 무조건 와야 되는데. 나 근데 궁 없어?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내가 갈 수 있을 때 말해.
오케이, 그럼 그냥 하게, 라인 밀어놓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싸우고 싶긴 한데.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풀. 네.
뭐하냐? 왜 가냐?
나의 아버지 주던 폐하를 위하여.
저 미쳐서 진짜
Top 노플.
우리는 다만 행하고
인간 없네?
자, 걸로 감.
쓰러질 뿐이다.
몰라. 뒤로 뺐어.
대답 안 해.
나 죽는다.
이에 공간이 없다니까요, 형님.
오지 마라.
등강역까지 원래 등강이 없어.
다크 풀은?
원래 등각, 등각. 어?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한 판도 안 해봤습니다.
정말
해봐, 아,
야, 그걸 먹어?
몰라.
나쁜 놈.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심이
이거 진짜 노플인데, 궁 있고.
밀고 가줄게.
아야, 얘 빠지면은 나 혼자 몇 개 오지마.
아, 거긴 아니고.
Bottom 가, bottom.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나도 안 갔어.
안 간다, 이 새끼.
밥 하자 이거야?
오늘은 삶을 마감하고
얘 노플.
나가 얼마
나 EQ 3초? 잡겠다.
아! 와!
어시는 줘야지.
식당을 먹네.
팀 헬퍼에 30이에요.
거의 집 갔다 미드 텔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대포 못 먹게 하기. 보임?
단
아, 대포 못 먹었어. <laughs> 대포 못 먹게 했다, 원석아.
학살 중
잘했어. 내 텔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노플로고.
슬로우.
쟤 풀체크, 풀.
쌀 연습해야겠다.
쿨이야.
W 꺼지네?
쌀 연습.
이거 top 조심해라.
탑을 파괴했습니다.
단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자크 top. 이 새끼 깜짝 놀랐네.
우리의 숨이 멎으면
그래,
살려줘.
취할 것이니.
아, 람머스라고.
아, 뭐하냐?
아니, 이거 뭐 어떡해. 헬퍼가.
아이, 안 죽잖아, 그거. 어떻게 잡는다고, 쟤네.
알았다.
야,
람머스라고, 이 자식아.
하는데?
까불지 말라고.
데마시아여 영원.
나 조금 지금 약하다. 템 안 사와서.
그냥, 이거 그냥 잠깐.
아니야.
혹시 한번 올라가고. 왜 이렇게 약해?
그치. 이거 진짜.
네, 친다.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하여.
그래요.
미드 치는 거 어차피 못 먹잖아. 풀 있지?
몰라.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어, 진짜.
걔 노플인데.
진짜 할 거면 이 정도는 하란 말이야.
죽여줘.
야, 이거 카시 봐봐. 원서가 카시 봐봐.
탑을 파괴했습니다.
카시 기다려봐.
안 돼.
오늘 삶을 마감.
제가 때리러 갈게, 아래. 아래 천천히 봐줘봐. 카시 다이브 갈게.
날뛰고 있습니다.
풀 해도 돼. 풀골 해도 돼. 풀골 해도 돼.
날뛰고 있습니다.
가라.
가볍게 피한다니까, 형은? 녀석아.
동빈이 형.
뭐해, 그거 왜 자꾸 던져먹어?
아, 왜?
야, 하나거든, 혼자거든? 얘 풀 정도 뺄 듯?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뺐어?
아, 이거 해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Cleanse 안 빠졌지?
안 빠졌어.
오케이.
시험에 까라고
뭐야, 헬프는 뭐야?
점멸만 빠졌어.
시험에.
가볍게 이긴다.
아이고.
와, 애쉬 한 2분 동안 먹었네, 2분. 야, 그거 와봐라. 원서가 밀고 와봐, bottom 지금. 원서가 지금 bottom 와줘, 지금.
아유. 지금 싸우는 중이야.
그거 빼고 와봐, 그냥 지금 버리고. 이 새끼 잡고 싶어, 라우디.
아니, 싸우는 중. 싸우는 중.
노플이라고!
이리 와, 빨리.
빨리, 빨리 돌아와봐. 그대로 와, 그대로 와, 그대로 와. 걸어와, 걸어와. 거기 와드일 수도 있긴 한데. 얘 작골 먹을 수도 있거든?
어,
에, no passive, no passive. 되냐? 나사 들어가고. 아, 자크 보지 말걸.
제압.
까비? 까비. 나쁘지 않아.
아, 다른 사람 붙어.
나쁘지 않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쁘지 않다. 야, 렌가 잘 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여기,
top 갈게.
지면 쓰신다.
나의 자를 위하여.
뭐야, 이거 top.
오, 오, 일로와, 이 자식아. 어디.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이거 버그야? 왜 안 보여?
4억 4714만 5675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3개 감사합니다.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다. 정의의 의지를 드릴 것이다.
아,
Top 한 웨이브부터 모아서 갈게. 기다려.
내가 bottom 갈래. 나 bottom임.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입니다.
안 죽었으면 좋아.
아, 그거 내가 부를 거야.
나 텔와드 직선으로 되긴 하는데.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무서워.
나 텔 탔어? 원딜 노플. 돌파에 썼냐?
데마시아
아씨. 갈만한데? 아씨. 바로 형 죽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바로 있어요.
돌파를 왜 써?
고전이라고 환영한다.
돌파 썼으면 살았겠다.
나이스.
야, 브라움 노플. 탑카셈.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진짜 냉담한.
이거 플라스크 딜 들어가냐?
쓰러뜨려라.
아, 쟤 뭐해, 쟤 뭐해, 바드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풀 체크 좀.
바드 그냥 웃겼어.
우리의 숨이 멎어
빨리 얘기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카지 방금 노플이야?
어, 40풀밖에 안 했어.
신이 저들을 지켜.
야, 미드 물렸다.
형제 자매 나와
아, 슈바 풀 있네. 아예 아래 봐줄걸. 아, 이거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잡았네. 2,000원, 아, 2,000원 들고 있었어, 2,000원.
진짜였어?
노플, 노플.
알았다.
아이, 강 이겼어. 돈 쓰고 왔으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병풀. 이,
온다, 온다, 온다.
반갑군, 파타.
<laughs> 나도 Q. 자라 못 잡는다. 공이스, 와, 못 잡았어. <laughs> 와, 특패 개노들이다.
어쩔 수 없어.
아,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와, 유통기한 없다.
동빈이 형.
내가 top 갈게요.
조합 유통기한 끝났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나 텔이 없어. 나 투페랑 같이 하는 게 낫겠다, 너가.
내가 날라온 거야.
데마시아의 영원.
기다리래. 나 이제 푸시 빨라. 아이씨, 존나 약해.
내가 어.
보고 싶어도 잠깐만 기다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얘 노플 맞지? 카시. 안 죽어. 카시 여기 있는데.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매드들은
top 간다, 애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미드 가자.
이거 노릴 수 있겠는데?
전장의 화신.
와우. top으로 이대로 쭉 가면 되겠다.
쭉 가봐, 쭉 가봐, 쭉 가봐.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다 잡겠다. 이기냐, 애쉬가 이거? 오, 바로 못 가냐? 어시 먹어서 히드라 띄우고. 빨리 잡아, 빨리 잡아줘, 히드라 떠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까 못 오냐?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카시 여기 있는데.
데마시아 영원.
와, 못 잡았어. 소름.
아.
투패 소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먹고 살아있는 적이 없네.
형제 자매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이렇게 내.
어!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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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디, 애쉬, 애쉬! 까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었어, 근데. 바론 다 나갈랐어. <laughs> 바론 사라졌어.
아직 못 남았어.
누구 남음? 렌가? <laughs> 힐 빠진 듯?
좋네.
열광 아니어도 셌을 듯? 몇 올라가냐, 저거? 6.35. 50 올라가네, 50. EF의 롱소드네.
왜 덤비는데?
아, 하루형 자기 캐릭으로 죽어요.
뭐, 못 잡았네.
얘 노플.
있는데,
못 잡아, 못 잡아.
이 새끼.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내가 봤구나.
카시 안 무빙 친다. 아, 바도 또 간다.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어, 잠깐만. 뭐야, 이거? 와, 씨발, 얼탱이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이
<laughs> 뭐야. 아, 이렇게 쏜 건데. 아, 또 못 잡았어. 어서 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야, 이거 이겼다, 이긴다. 노공, 노공, 노공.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웃기네. 야, 진다. 잡아줘. 애쉬 풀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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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마무리.
나이스, 우리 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 자매여, 나와 함께 옷을 수호할지어다.
마영식. 빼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시 텔 될 듯?
와우.
우리는 다만 행하고 쓰러질 뿐이다.
빵. 이걸 이겨버리나?
노플. 가나? 애쉬형? 애쉬형 각 살았다. 와, 애쉬형, 애쉬형, 애쉬형! 평타! 와, 애쉬형 까비. 야, 저거. 라운이.
뭔가 온다.
라운이 여기 있다. 쟤 노플. 클린즈는 모르겠고. 되냐?
나 공식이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안 돼,
자크 없어서 이거 할만하다. 간다. 라운이 노플. 라운이 궁 되냐? 얘 이거부터 잡자 그냥. 너무 불쌍하게 죽였나?
도전자를 환영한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우리 팀 왜 죽어? 이럴 줄 몰랐는데. 와, 시형 미쳤다. 클라스. 어딜 가, 이 자식아. 가고일. 렌가 게임 개무섭게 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빵.